네, 안녕하세요. 맥주에 대한 모든 것 명품맥덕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저희가 을를에서 만든 맥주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 바로 이 맥주 해피버스데이 포터 라고 하는 맥주입니다. 제가 이제 같이 일하는 김진영 양조사님, 이제 최근에 일본 영상에서 많이 나오셨죠. 그분 같은 경우는 해리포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특히 그 중에 1편 너무 사랑하시는데, 그 영화를 보면 이제 해리가 처맞으면서 살다가 해그리드가 딱 놀러와가지고 생일을 축하하면서 케이크를 직접 구워와서 주는 그런 씬이 있는데, 그 씬에서 나오는 케이크가 나름 해리포터 덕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그런 아이템 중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맛이 나는 맥주를 한번 만들고 싶다라고 지영님이 얘기를 하셔서 저희끼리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맥주를 만드는 게 좋을까? 사실 그 영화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정말 그냥 짧게 나오고 지나가고 막상 해리는 그 케이크를 먹지도 않아요. 같이 살고 있는 친구가 그 케이크를 다 먹어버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맛인지 상상조차 안 되는데 그걸 맥주로 푼다면 과연 어떻게 풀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고, 그러면 되게 달콤한 초콜릿 케이크 같은 맥주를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보통 사실 그런 스타일은 이제 페이스트리 스타우트라고 해서 굉장히 높은 도수에 굉장히 진한 단맛에 굉장히 거친 알코올감까지 있는 완전 maniac of maniac한 그런 맥주로 표현이 되는데, 조금 더 마시기 편안하고 좀 더 많은 대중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맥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얘 스타일은 session pastry porter예요. 도수를 5도 언더로 내리고 최대한 단맛을 끌어올리자. 그러니까 이 맥주 만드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목표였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맥주를 달게 만드는 모든 지식을 다 끌어와가지고 만든 맥주고요. 거기에 마지막으로 카카오 nibs랑 바닐라 빈으로 finishing해서 완성시킨 맥주입니다. 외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진한 검은색을 띠고 있고요. 거품은 워낙 얘기를 길게 하다 보니까 좀 사그라들었지만 유리지력이 뭐 나쁘진 않습니다. 맥주가 4도밖에 안 되는데 단맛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 단맛이 적절히 느껴지면서 너무 막 물릴 정도는 아니라서 딱 제가 원하는 단맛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특히 맥주가 4도 정도로 도수가 낮아지게 되면 좀 watery할 때가 많은데, 사실 언제나 이런 저도수 맥주를 저희는 많이 만들다 보니까 걱정을 하거든요. 얘가 watery의 경계에 있으면 어떡할까 싶은데 다행히 이번 맥주도 그런 watery한 느낌은 없이 꽉 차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만들면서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완전 처음 하는 시도니까요. 다행히도 꽤나, 솔직히 만들면 제가 만든 것 중에서도 꽤나 만족스럽게 제 의도를 잘 반영해서 나온 맥주라고 느껴져가지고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 다 품절이 되고 없겠지만 저희가 이 맥주를 만들면서 함께 꼭 준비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커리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맨 처음 기획하자마자 떠오르는 거는 그 케이크 맛이 나는 맥주도 만들되 이 케이크 맛이 나는 케이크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베이커리 팀장님한테 이 얘기를 드렸는데 정말 무책임한 거죠. 이 영화에 요 케이크 나오거든요. 네, 요거 만들어줄 수 있나요? 아, 뭐 재료가 있나요? 아니요. 뭐 어떤 맛인지 설명 있나요? 아니요. <laughs> 라고 이렇게 하니까 되게 좀 당황스러워 하신 거죠. 근데 한 일주일쯤 뒤에 오셔가지고 이런 초코 케이크로 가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오! 통했다. 그러면 그걸로 갑시다 라고 해서 이 케이크를 만들어서 이번 이 맥주 릴리즈 파티를 할 때 이 케이크도 함께 이렇게 서빙을 나갔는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너무 맛있어. 여기에 또 행복해져 버렸네. 아무튼 뭐 그런 맥주입니다. 저는 사실 재밌는 걸 좋아해요. 재밌는 거라는 거는 뭔가 재밌는 부재료 조합을 쓰는 것도 재밌지만 뭔가 재미있는 맥주를 만드는 것도 전 재밌다 생각해요. 패러디라던가 어디에서 영감을 얻은 맥주들, 저는 그런 게 정말 크래프트 맥주스럽다고 느껴요. 당장 저한테 되게 큰 영향을 끼친 한 대만의 맥주가 있었는데 제 라벨에 오토바이 탄 사람들이 엄청 많고 이렇게 스탑 이라고 적힌 맥주였어요. 사람한테 이거 의미가 뭐예요? 라고 물으니까 대만에 오토바이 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좀 사회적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회에 메시지를 던지고 싶어서 그 맥주를 만든 거예요. 오토바이 우리 좀 그만 탑시다, 이런 의미로요. 맥주의 맛은 솔직히 기억이 안 나거든요. 어떤 스타일인지 솔직히 기억이 안 나. 근데 그 맥주가 던지는 메시지, 그리고 그런 메시지를 맥주로 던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충격받았거든요. 수제 맥주란 좀 이런 거구나. 저는 그때 엄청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맥주를 하고 싶어요. 뭐 막 엄청 그런 메시지를 던진 맥주까지 아니더라도 제가 응원하는 팀이 우승을 했어. 그럼 뭐 우승 기념 맥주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 뭔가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의 생일이야. 그럼 그 생일 기념 맥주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사소한 것들이 저는 진짜 크래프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맥주는 제가 생각하는 그런 크래프트에 정말 가까워진 케이스라 정말 작업하는 내내 너무 즐거웠고 결과물도 만족스러워서 꼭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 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2층에서만 팔고 있고요. 1층은 한 일주일쯤 뒤에 꼽히지 않을까 싶은데 흑맥주 너무 써, 너무 거칠어 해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번 맥주 해피버스데이 포터 한번 꼭 드셔보시는 것 추천드리고 싶어요. 나름 제 자신작이니까 드시고 어떠셨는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특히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사실 을를에서 맥주 워낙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하나하나 다 소개해드리면 진짜 좋은데 <laughs> 시간이 없어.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